우리는 회전하며 살아간다. 회전하는 세상 속에서 회전하는 시간에 맞추어 회전하는 일상을 살아간다. 뭐, 회전하며 놀기도 한다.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회전하며 먹는 게 최고다. 이건 회전에 대한 이야기다.
어서 오세요. 회전초밥집입니다.
어떻게 가게 이름이 <laughs> 회전초밥집이냐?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회전하고 있는 초밥집이라서 그렇습니다.
아, 어, 죄송합니다.
네, 그럼 입장하시기 전에 몇 가지 안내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회전초밥집은 무한 리필입니다. 원하시는 만큼 무한정으로 이용 가능하십니다.
네. 내일까지 먹어야지.
둘째, 저희 회전초밥집은 어떠한 비용도 청구받지 않습니다.
네? 무한 리필인데 공짜라고요? 그게 말이 돼요?
네, 저희 회전초밥집은 초대받으신 손님들로만 운영되기 때문에 모든 음식은 저희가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 뭐 이벤트 같은 건가요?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쉬울 겁니다.
오. 근데 왜 제가 초대받은 거예요?
모두 무작위로 선별되셨기 때문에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네, 뭐 이제 먹으면 되나요?
마지막으로 저희 회전초밥집은 회전이 중단되지 않습니다. 이 점은 반드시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절대 멈추지 마세요.
네, 그럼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근데 뭐 레일이나 이런 게 없네요. 초밥도 한 개밖에 없고.
먼저 첫 번째 초밥을 드신 후 저 문을 통해 나가시면 새로운 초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저 방으로 가면 초밥이 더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특이하긴 하네요. 뭐 방탈출 초밥편! 이런 건가?
어, 저 힌트 사용할게요. 다음 방엔 무슨 초밥이 있나요? 죄송합니다.
그럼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뭐 약 타놓고 그런 거 아니야? 아무리 그래도 이건 좀 너무 맛있겠잖아. 혼자 먹다 혼자 죽어도 이건 먹어야지. 오? 오? 드넓은 바다가 고스란히 생선에 담겨 신선하고 포슬포슬한 쌀과 춤을 추는구나. 이건 정말 세상에 없던 맛이야.
저, 저 다 먹었어요. 다음 방으로 가면 되나요? 저기요! 이거 가져다 놓으신 분! 제 말 안 들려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맛있어? 포근한 계란의 식감과 알맞게 달짝지근한 간. 이것 또한 완벽하다. 그러니까 이런 게 더 있다는 거지?
한계다. 이제는 초밥에 초자만 득. 자존심이 상하지만 여기서 그만.
아. 저기요. 저 이제 그만 먹을게요. 저기요?
마지막으로 저희 회전초밥집은 회전이 중단되지 않습니다.
설마. 저기요! 저 이제 나가고 싶어요. 저 진짜 배부르걸랑요. 나가겠어요. 나가겠어요. <laughs> 야, 이 새끼들아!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한번 나가주세요. 제발요.
아,
우리는 회전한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회전하며 살아간다. 같은 것들을 반복하며 결국 같은 자리로 돌아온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조금씩 달라져 있다. 같은 일상이지만 어제는 비가 오고 오늘은 비가 오지 않듯 조금씩 비껴가며 회전한다. 우리는 끝없는 회전에 같은 자리만 빙빙 돌고 있다고 느끼지만 결국 우리는 어디론가 향하고 있다.
아, 한참을 돌아다녔네. 아, 도대체 뭐예요, 여기?
반드시 기억해 주십시오. 회전은 중단되지 않습니다.